네, 안녕하세요. 굿머니입니다. 자, 오늘 정말 좀 열받는 영상을 올릴 것 같은데, 이거 경매 지도 다 보셨죠? 아마 관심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여기와 직간접적으로 연관된 분들은 이거 보셨을 거예요. 이게 지금 경매 지도라 그래가지고 사실 저도 이거를 임대인 그 협회에서 이제 보내줘가지고 이게 그게 논란이 돼가지고 커뮤니티 올라오고 커뮤니티에서 이제 뉴스 기사까지 터진 건데, 이게 지금 이 현실을 도대체 왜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지, 이게 도대체 이 정부, 국회, 대통령 도대체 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 좀 쓴소리를 좀 하려고 영상을 만들게 됐고, 아니 이 피해자도 안 삽니다. 네. 전세사기 피해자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전세사기 원인은 구조적인 문제가 8, 90%다. 빌라 오피스텔을 아무도 사지 않으니, 실거주로 사지 않으니 이런 문제가 터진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피해자도 안 사는 집을 누가 삽니까? 해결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이거 재개발해서 아파트 주면 됩니다. 예. 자, 전세 사기로 지금 이 경매를 앓고 있는 두 지역입니다. 아이고. 일단 아래 사진은 여기 부평구예요. 여기 부평구고 위에는 화곡동입니다. 근데 오늘 화곡동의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부평에서는 중계를 해본 적이 없어서 제가 서울에서만 중계를 했기 때문에 화곡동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지도에 온통 빨간 딱지다. 전세 사기 몰아친 진앙지. 자, 화곡동에 거주 중이신 분인가 봐요. 전세 사기가 어떤 방식으로 일어나는지 잘 몰라서 그런 것 때문에 더 이제 불안한 것 같아. 더 걱정스러운 건 최근 공개된 경매 지도다. 이것 때문에 이제 인식이 완전히 이 동네 자체가 쓰레기가 돼버려가지고, 화곡동에서만 주거용 건물 236채가 경매로 나왔다. 서울에서 경매로 나온 주택 10채 중 3채가 화곡동이다. 와, 30%가 넘는 비율이 지금 전체 경매주택 중에서 30% 이상이 화곡동이래요. 대부분이 부동산 침체로 전세 보증금 내주지 못하거나 작정하여 떼먹은 경우. 이건 이제 두 개 다르죠. 이거는 이제 역전세 문제고, 작정하고 떼먹은 건 전세 사기겠죠. 또 다른 전세 진앙지 인천 미추홀구. 오늘 이 기사도 말씀드릴게요. 일단 부천역 인근 빨간 경매 지도를 꽉 채우고 있다. 유찰이 31일에 유찰이 됐대요. 1억 7천 빌라가요. 최저 입찰액이 372만 원이랍니다. 300, 아, 진짜 기가 차가지고 아무도 안 사요. 뭐 경매 되면은 막 살 것 같죠? 372만 원도 안 사는 거예요.
저 붉은색들이 다 전세 사기 물건이었다는 건가? 끔찍하다. 이런 반응이죠. 입찰 가격이 0원 근처까지 떨어진다고 해도 저런 물건 사는 건 위험해 보인다. 경매 물건 평수 보니 거의 투룸이다. 가난한 신혼부부들이 전세 사기 많이 당했을 것 같다. 자, 투룸이죠. 이거 중요한 거예요. 투룸. 원룸이 아니고 투룸이다. 이런데 여기가 지금 뭐 매매, 전세 뭐 이런 거는 되겠습니까? 이 지역이? 그러니까 화곡동의 부동산들이 다 문을 닫는 거예요. 아직도 현재 진행형, 전세 사기, 현재 진행형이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 경매 물건 알려주는 경매 알림이 사이트에 따르면 서울의 경매건이 2000, 거의 200개, 2200개 수준이고, 경기 인천 2700개, 970, 980개. 야, 수도권, 지방은 더 가관이래요. 경남 2000건, 부산 1000건, 전남 1000건, 경북 1000건, 충남 800, 900건, 전북 740건. 아이고. 자치구별, 서울 자치구별은 강서구가 685건, 양천구 그 옆에 아래죠? 양천구 200건, 구로구 금천구 170, 150건. 아유. 경기도는 화성시 180건, 부천시 360건. 이야. 자, 전세 사기로 물량이 나왔다는 거는 실거주자가 아닌 사기꾼에게 집을 팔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왜 사기꾼에게 집을 팔았냐? 실거주자가 안 사니까 집을 판 겁니다. 사기꾼에게라도. 이런 현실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게 반증이에요. 그러니까 방송을 제가 안 만들 수가 없죠. 이게 반증이니까. 이 집들이 지금 전세사기 피해자가 10,000건이라는데 그 10,000건에 한 사람씩 해도 1만 채예요. 그럼 1만 채가 다 사기꾼한테 팔렸다는 거잖아요. 그럼 1만 채가 미분양이라는 얘기예요. 만약 사기꾼한테 안 팔았으면 미분양이다. 그럼 미분양이면은 그냥 건축주가 떠안아야 돼요? 자, 건축주가 떠안으신 분이 있어요. 오늘 선고 나왔습니다. 15년 나왔어요, 징역. 이거 인천 건축왕 남모씨. 남씨는 주택 2700채를 보유하면서 스스로 탐욕에 따라 피해를 준 부분에 큰 죄책감을 져야 한다며 선고를 했답니다. 여기서 이제 20, 30대 청년 4명이 자살을 했죠. 자, 사기꾼에게 안 팔면요, 건축주가 잡혀가는 거예요. 폭탄을 누구한테 돌리느냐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선고가 됐잖아요. 도대체 어느 건설회사 사장님이 빌라 오피스텔을 짓겠습니까? 당연히 안 짓죠. 누가 지어요? 정권 바뀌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거의 헌법처럼 만들어야 돼요. 이걸 해결하려면 헌법 가치가 엄청 강력하게 만들어야 된다. 자, 안 팔리면 사업 망하죠? 내가 갖고 있으면 전세 사기죄가 돼요. 아니, 어느 건설회사, 어느 건설업 사장님이, 무슨 건설회사들이 다 아파트 지을 줄 아세요? 아파트 지으려면요, 그만큼 기술이 있어야 되고, 규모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 중소기업 이런 사장님들은 다 빌라, 오피스텔, 상가 이런 거 짓습니다. 누가 지어요 도대체? 이 사례를 보고 도대체 누가 지을까요? 그래서 안 지어요 지금. 예. 그래서 이거 오늘 기사인데 건설업체 1년 새 2천여 곳이 문 닫았답니다. 임금 체불도 1조 8천억이에요. 이익으로는 대출이자 내긴 힘들다. 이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 사기꾼한테 집을 팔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전세 사기 나온 거 아니에요. 본인이 갖고 간 사람은 자기가 사기꾼 되는 거고. 야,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한 거예요. 지금 폐업률은 2.3%래요. 전체 업계에서 84,000개. 근데 지금 서울에도 빌라 오피스텔 착공률이 70% 떨어졌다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10명 있으면 3명만 집 지어서 팔고 <laughs> 7명은 안 하는 겁니다. 누가 하겠어요? 집이 안 팔리는데 누가 투자자한테도 이제 안 팔리겠죠. 전세 사기꾼으로 다 몰리는데. 수익성 악화로 채무 상환이 어려운 한 개 기업도 지난해 18.7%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경제라는 거는 어느 한쪽이 망가지면요, 연쇄 도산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뭐 전세 사기친 건축왕한테 망해라? 그 망하면 세입자들은 어떻게 돼요? 한 사람이 망하는 건 괜찮아요. 그러면 나머지 피해자들은 그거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그냥 이 사람 이렇게 그냥 감옥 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아니잖아요. 어떻게든 피해자 구제를 할 생각을 해야지. 이 지금 경제 구조가 이렇게 지금 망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정권을 갖고 있는 우파 진영인 국민의힘, 윤석열 정부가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자꾸 문재인 정부한테 이제 얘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 제가 문재인 정부 때 집값이 왜 올랐는지도 지금 영상 만들고 있으니까 추후에 말씀드릴게요. 자, 수요 공급 배웠죠, 우리. 공급이 떨어지면 이제 가격이 오르게 돼 있어요. 앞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전세 사기 발생한 이유. 빌라 오피스텔을 내 집 마련으로 안 하니까 투자자에게만 매도한 현실입니다, 이게. 이 투자자는 또 누구겠어요? 정상적인 투자자겠어요? 아, 사기꾼이겠지, 이제는. 이제 투자자는 말도 안 쓰겠죠. 사기꾼한테 매도한 현실이 이거예요, 지금.
이 1번을 지금 우리는 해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전세 사기를 막으려면. 자, 해결책 알려드릴게요. 아니, 피해자도 안 사는 주택을 도대체 누가 삽니까? 어? 이게 4월달 기사거든요? 자, 보세요. 전세사기 피해자가 지금 1만 건이라고 했어요. 그럼 1만 명이 넘어갔다는 얘기예요. 우선 매수권을 주고 경매 자금 전액을 대출해주겠다. 100% 대출해주겠다는 겁니다. 경매 받으면. 근데 피해자도 안 사는 주택을 도대체 누가 삽니까? 그러니까 경매 지도가 맨날 30일에 유찰이 되는 거죠. 아니, 이렇게 좋아요. 자, 조건 보세요. 주택 낙찰 받으면 4억 원 한도 내에서 낙찰자금 전액을 저리로 대출받을 수 있다. 그리고 피해자가 주택 매수를 원하지 않으면 LH가 우선 매수권을 넘겨받아서 주택을 사들인 뒤 피해자에게 재임대하겠다. 안 쫓겨나요. 정부는 저리로 낙찰 대금 자금을 대출을 지원한다. 연금리 1.85에서 2.7% 최대 4억까지 대출. 거치기간도 3년. 원금 안 내는 거죠. 거치기간은. 이자만 내라. 30년 동안. 자, 디디도 대출을 이용하려면 소득이 연 7천만 원 이하여야 한다. 소득 요건이 벗어나면 특례보금자리 이용해가지고 3%대에서 최대 5억까지 대출받을 수 있다. 도대체 왜 안 사요? 자기가 살고 있는 집 안 쫓겨나려면 그냥 그 집을 우선 매수권도 준다는데 왜 안 삽니까? 집값 안 오르니까 안 사겠죠. 그러면 당신도 안 사는 집을 누구 보고 사라고? 그러면 그냥 짓지 말자니까요. 빌라 오피스텔 그냥 안 지어서 빌라 오피스텔 시장이 폭등하는 그런 상황이 와야 됩니다. 그래야 정신 차리고 다들 신경 쓰겠죠. 국회의원이든 정부든. 자, 피해자가 신규 주택을 구입할 때는 LTV 80%를 적용한다. DSR, DTI는 적용하지 않는다. 담보대출만 해주겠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좋은 거면요. 주택하고 빌라 다세대는요, 50% 대출밖에 안 해줘요. 50%도 안 해줘요. 근데 그걸 80% 해주겠다? 얼마나 좋아요. 자, 임차주택 낙찰 받으면 취득세 200만 원 한도 내에서 면제하고 3년간 재산세 면제, 면적 60제곱미터 이하면 50%, 60제곱미터 넘으면 25% 감면. 아니, 이렇게 좋은데도 안 산다. 피해자도 안 사는 집을 도대체 누가 사야 됩니까, 그럼? 아무도 그러니까 신경 안 쓰죠. 자, 해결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곡동 제가 개발 사업을 보니까 이 화곡역 있죠. 화곡역을 중심으로 우측으로는 지금 재개발 구역으로 이렇게 지정이 돼 있고요. 좌측으로는 이렇게 모아타운 지금 지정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 경매 빨간 지도, 이런 인식, 화곡동은 지옥이다, 이런 거를 해결을 하려면 전부 그냥 재개발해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빌라 오피스 아무도 안 좋아하니까 아파트를 주자는 거죠, 사는 사람들한테. 그러면 일단 이 피해자들이 좋아하는 게 뭐예요? 제가 원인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빌라 오피스텔을 내 집 마련으로 안 한다. 그럼 아파트로 만들어서 주면 되지 않냐. 간단합니다. 이 전세사기 피해자들이나 깡통 전세 피해자들에게 이 재개발 모아타운 등 아파트 분양 혜택을 부여해가지고 문제 해결합시다. 이게 제 해결 방법이에요. 이거 아니면요, 화곡동은 그냥 이미지가 쓰레기가 돼가지고 지금 누가 전세 얻겠어요? 이래가지고 뭐 여기 분양이 되겠습니까? 누가 사업하겠어요? 중개도 안 하는데. 진짜 이 정부 여당, 그 다음에 야당 다 혼나야 돼요. 이거 빨리 지금 우리가 이거 피해자든 임차인이든 임대인이든 다 여기에 신경 써가지고 이거 해결해라고 정권을 심판해야 됩니다. 선거로 심판을 해야 돼요. 이 영상 많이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무슨 국토부 장관 또 뭐 얼마 전에 인터뷰한 거 봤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해가지고 제가 그것도 반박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